자, 하나, 둘, 셋. 뼈병. <laughs> 호떡맨이 가자. 호떡맨입니다. 야, 이게 겨울비가 내렸죠? 새벽에. 아, 그 빗소리도 못 들었어요. 아, 어제 아주 노가다를 오래간만에 노가다를 좀 했고요. 그 노가다 했는데 좀 그래요. 그냥 마음이 징송생송합니다. <laughs> 노가다, 아, 쉽지 않죠. 노가다. 아, 이게 맞아요. 어저께 이제 여기 불광동에 분식, 빨간 분식 이제 어떻게 보면은 1호점이 될 거예요. 아니면 직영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아, 준비를 잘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청소도 하고 간판도 바꾸고 안에 예전에 썼던 물건들 다 버리고 분식 메커니즘을 도용하기 위해서 많이 하고 있어요. 근데 깨끗해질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느낌도 좋고요. 그래서 일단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또 잘 돼야 돼요. 그래서 잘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기에 아유, 그래도 열심히 잘 만들었습니다 라는 소리 듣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따뜻한 커피가 생각나는 오늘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어떤 일이 기대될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. 이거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대 안 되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저는 오늘 또 하루가 어떻게 전개될까? 야, 이런 생각을 갖고 해요. 물론 많이 힘들어요. 고달프고 또 뭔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진 않잖아요. 어저께 여기 주방에서 쓰는 용기를 사러 황학동에 갔는데 제가 필요로 하는 거랑은 좀 다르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조금 짜증이 났고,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만들어 갖고 왔어요. 나중에 저거 왜 만들었나, 아, 예, 만들었습니다 라는 소리 들게 <laughs> 그렇게 하고 있고요. 또 지금 현재 이게 재밌게 뭔가 아이디어를 내서 계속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. 그런 부분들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. 나는 재미와 즐거움이 있는 그런 곳을 만들고 싶어요. 자, 이래서 오늘은 이곳 예전 아라기가 변하는 모습 말씀드린 거고요. 잘 준비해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, 기대하지 마세요, 너무. 그냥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니까. 여기서 기대하는 것은 그냥 오셔서 드시는 분도 즐겁고 또 저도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맞이하고 뭐 이런 거예요, 이런 거. 다른 거 없습니다. 그냥 단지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거죠. 아이디어를 또 내야 되겠네요. 이렇게 있으면은 아이디어가 막 새록새록 나요. 자, 여러분들은 <clears throat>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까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이제 우리 2020년이 오늘부로 딱 보니까 50여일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365일 중에 50여일. 야, 빠르죠? <laughs> 일단 그 50여일을 잘 지내야 되고요. 마감도 잘 해야 되고. 이 많은 분들하고 또 이야기 나누기 위한 장소 잘 만들어야 되고. 할 일이 많네요, 제가. <laughs> 근데 할 일이 많은 건 좋은 걸 수도 있고요. 나쁜 걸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저는 좋게 생각하려고요. 그래야지 제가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. 자, 커피 한 잔의 따뜻한 것 같이로 오늘 하루도 따뜻한 하루가 되게끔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여러분, 호떡맨입니다. 바이.